啊，好好好。
Nice to meet you.
Yeah, my honor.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Ah, so nice.
서로를 한번 만져보세요.
Okay.
钢铁啊，你摸一摸。
만지.
请您摸一下，这是钢铁做的。 Oh, really?
예.
啊。
议员的时候呢，见过啊，习近平啊，当时的国家副主席。
회장님을 만났어요.
그래 지사 성장 회의를 6년 동안 중단돼 있던 것을 내가 그 회장으로서 박수. 여기 우리 도청 정경임 도청. 우리 방이 지금 요 방이고.
陈总来一下，加入一下。好。
2024년 12월 27일 부임한 신임 다이빙 대병 중화인민공화국 재대한민국 특명전권대사가 1월 17일 도청을 방문했습니다.
일을 잘하시고 그리고 일을 단도하게 할 수 있는 분이에요. 无论 做什么事，会有人支持，会 有人反对，但如果你认 为做的是对的事，你就坚 决的去做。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도지사 접견실에서 신임 다이빙 대병 중국대사와 양지역의 경제 문화 관광 교육 등 다방면의 한중 협력 강화 방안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했습니다.
特殊时期来 韩国呢，就 任中国 大使。我会地方合 作是中韩友好合作的重要的组 成部分，也 是新的增长点。
특히 중국은 올해 한국의 아시아태평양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에 이어 2026년 APEC 의장국으로서 우리도와 경주시의 APEC 정상회의 준비 상황에 많은 관심을 보여 의료시설과 호텔 최고급 객실인 프레지덴셜 스위트 PRS, CEO 최고 경영자 서밋 행사장 등의 준비 상황, 지원 근거 법규 정비, 경제인 행사 준비, 자원봉사자 모집, 향후 추진 방향 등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했습니다.
공무원들한테 일하는 강조할 때 알아야 연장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알아야 연장한다는 이야기가 공자가 자기 아들한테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면은 일하는 벽에 부딪히지 않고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공자 가까이를 우리는 아직도 모든 사람들이 쫓아오는, 그리고 장사미사라든지 태산이 높다 역할을 할 때 미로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다이빙 중국 대사에게 이번 APEC 정상회의는 기존의 국제회의를 넘어 문화관광 APEC, 글로벌 500대 기업 CEO가 참석하는 경제 APEC이 되도록 추진하는 등 역대 가장 성공적인 성공 개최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으므로 정상회의에 중국 시진핑 습근평 주석의 적극적인 참석을 요청했습니다.
我也借这一次访问 呢，也了解 一下韩国，因为我这是第 一次到韩国来工作，也是第一 次到庆 尚北道 和庆州。
경상북도는 허난성, 후난성, 산시성, 닝샤회족 자치구, 지린성, 랴오닝성 등 중국 6개 지역과 교류 협력 관계를 맺고 있으며 허난성과는 올해로 교류 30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하며 후난성과는 공무원 교류 사업을 지속하고 있으며 상하이에는 경북통상사무소를 운영하는 등 중국과의 협력 사업을 활발히 벌이고 있습니다.
장사미사가 한국말로 하면은 미상미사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김씨가 제일 많고 이씨가 많은데 중국에 이씨, 장씨가 많아요. 장사미사. 오래된 장맛이 장이 오래 묵어서 맛있다고 한중관계가 오래됐으니까 그 장관계가
지난해 4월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시도지사협의장 자격으로 중국을 방문해 양한민 중국인민대외 우호협회장을 만나 중국과 2018년 이후 6년간 단절됐던 한중 지사성장회의를 재개하자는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5월에는 싱하이밍형 해명 주한중국대사 일행이 경북도를 방문해 양지역의 교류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체제가 들어서서 안전한 나라가 되어 있을 그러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지사님 감사합니다. 그 지사님 그 중한 양국 그리고 특히 그 지방 교류에 대해서
位置。
제가 이번 그 경북을 방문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바로
会有力的促进青山北道州，是叫州是吧？
또
道青州的发展对于中国的发展都会有利。
또 한편으로 지사님.